여러분 보이세요? 저희 집에서 키우는 그 고라니인데요. 보이세요? 저희 집에서 키우는 고라니예요. 보이시나? 이거 막 움직이는 거 안 보여요? 안 보인다. 여기 보이잖아. 네, 여기 보이죠? 저희 집에서 키우는 고라니, 고라니거든요. 방목해서 키우고 있어요. 저희 집 앞에, 베란다 앞에서 키우는 고라니. 보이시죠? 제가, 제가 사과를 고라니한테 주도록 하겠습니다. 오, 라니야. 라니, 쟤는 직진밖에 안 해요. 고라니. 무조건 고. 못 먹어도 고라니. 어, 사과를. 와, 이거 사람이 먹는 사과인데 진짜 대박이다. 지금 좀 쪼개서 한번 주도록 하겠습니다. 썬피는 과연 쪼갤 수 있을까? 남자는 힘이지. 고라니. 근데 갈까? 반을 쪼개가지고 <laughs> 힘이 안 받을 것 같은데. 라니야. 라니야. 라니 지금 쫄아. 라니야. 던질게. 라니야. 라니야. 얼지마, 줄게. 간다. 아, 라니야. 라니 엄청 많아. 라니 두 마리나 있다. 아, 봤어. 라니야. 제가 주인을 못 알아보고. 라니야. 고라니. 쟤는 무조건 직진이야. 음식 줘도 고라니야. 라니가 어떻게 우는지 아세요, 여러분? 라니? 아, 이거 원숭인데. <laughs> 원숭이가 우는 건데. 라니야, 쟤네 좀 있으면 다시 올 거예요. 사과 먹으러. 두 명이네? 하나 더 잘라줄까? 하나 더 잘라줄까? 가볼까? 아, 우리 라니들. 요번에 크게? 아니야, 애들이 너무 힘들 것 같아. 자, 쪼개보자. 어우, 씨, 남자는 힘이거든요. 라니야. 나중에 와서 먹을 거야. 향기가 나거든요. 한 입 드셔보세요. 자, 갑니다. 라니야. 고라니! 사과 먹어. 나중에 맛있게 먹어. 이따가 와서 먹을 거예요. 저희 또 도망간다. 고라니들 엄청 빨라. 봐봐, 봐봐. 보여요? 보여, 보여? 대박. 근데 나중에 저기 와서 없어진다, 저 사과. 우리 집에, 우리 집에 키우는 라니였어요. 직진밖에 모르는 고라니. 못 먹어도 고라니. 우리도 밥 먹으러 고라니.
이 고라니! 내가, 내가 고라니!
Like this, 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 Life Dance 나나나나 나나나나나 Life Dance.